자취생활 생각만 해도 설레고 자유로울 것 같죠? 하지만 현실은 혼자 모든 걸 감당해야 하는 만만찮은 도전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자취생은 물론 모든 분들의 삶의 질을 팍팍 올려줄 스마트폰 활용 꿀팁부터 자취 필수템까지 실생활 활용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삶이 편리해지는 마법이 시작됩니다. 화면 전환 자취 어플 똑똑하게 써먹자. 방 구하기 막막하셨죠? 이제 직방, 다방 같은 어플로 원하는 조건, 예를 들어 역세권, 풀옵션 방을 손쉽게 찾아보세요. 마음에 드는 방을 발견했다면 중개인과 바로 연락해서 방 보러 갈 약속을 잡는 겁니다. 여기서 꿀팁. 방 볼 때는 공인중개사 허락받고 사진 꼭 찍어두세요. 나중에 비교할 때 아주 유용하거든요. 화면 전환방 구할 때 이것만은 꼭 확인하자. 방음, 수압, 치안. 이 세 가지는 무조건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늦은 밤 귀갓길 안전을 위해 주변 환경을 꼭 체크하세요. 혹시 스마트워치 있으신가요? 낙상 감지 기능이나 119 자동 신고 기능 설정해두면 만약의 사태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진짜 유용하겠죠? 화면 전환 삶의 질 UP, 자취 꿀템 대방출, 브리타 정수기, 무선 충전 거치대, 2단 빨래 건조대, 커피 머신, 이동식 TV. 이름만 들어도 삶의 질이 뿜뿜하는 아이템들이죠. 냉장고는 냉동고가 분리된 제품으로 사서 냉동식품 보관에 용이하게 하고, 냉장고 청소는 주기적으로 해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센스 잊지 마세요. 화장실에서는 물에 잘 녹는 휴지를 쓰고 쓰레기통은 없애는 게 좋다는 사실. 화면 전환 스마트폰 200% 활용하기. 스마트폰 전화 앱, 그냥 전화만 거는 용도로 쓰셨나요? 통화 자동 녹음, 텍스트로 전화 받기, 전화 거절 메시지 활용 등 숨겨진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전화 끊을 때 통화 종료 버튼 말고 측면 버튼을 이용하면 더 확실하게 끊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빅스비 잠금 화면 상태에서도 날씨 확인이나 알람 설정이 가능하다는 것도 알아두면 완전 꿀이겠죠? 화면 전환 자취 생활, 이런 점은 힘들어요. 배달음식 혼자 시켜 먹기엔 최소 주문 금액이나 배달비가 부담스럽죠. 그리고 혼자 살다 보면 밤에 취객이 문을 잘못 누르는 경우도 종종 생길 수 있어요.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어떠셨나요? 스마트폰 똑똑하게 활용하고 자취 꿀템 장착해서 더욱 편리하고 윤택한 자취 생활을 즐겨보세요. 알면 삶이 편해지는 마법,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